자, 함수의 연속 시작을 할 겁니다. 마플교과서 수2. 뭐 이거 구간 표시하는 건 한번 읽어보면 알 테니까 이건 안 할 거고요. 바로 함수의 연속과 불연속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함수의 불연속이라는 건 말 그대로 말해서 연속, 불연속이라는 건 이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어떤 경우 있냐? 뭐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중간에 예점만 딱 없는 경우. 우리 가위로 톡 실을 잘랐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되는 경우, 또는 좌우 지금처럼 이렇게 뚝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가 이제 이어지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당연히 이어지지 않으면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함수값은 있는데 이제 두 개가 다른 경우. 즉 얘는 함수값이 없는 경우, 얘는 극한값이 없는 경우, 얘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른 경우는 연속이 아니에요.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연속이 되려면 저 세 가지가 아닌 경우를 다 만족해야 돼요. 첫 번째, 함수값이 정의가 돼야 된다. 존재한다, 정의되어야 된다 같은 말이에요. 극한값이 존재한다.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요 세 개가 만족되는지를 찾아야 돼요. 정의되어 있다? 이 정의된다는 얘기 특히 분수함수 예를 들어 x 플러스 1 주어지면 얘는 x는 1에서 정의가 되어 있지 않죠. 그럼 이런 데서는 특별한 말이 없으면 불연속이 돼버릴 거란 얘기예요. 따로 함수값이 지정해 주지 않는 한 무조건 불연속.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극한값은 좌우극한값. 이 좌우극한값인데 우리는 보통 좌극한 우극한이 나뉘는 경우가 많으니까 요거와 거의 같은 의미로 좌극한, 그 다음에 우극한. M을 몇 개 쓴 거야 이거? 알아서 봐요. 얘랑 함수값이 같다. 좌, 우 함수값이 똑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좌우극한이 나누어질 필요가 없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죠? 그런 때는 그냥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좀 길어요. 연속인 문제들은 보기에 갑자기 생각보다 좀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다 깁니다. 원래 이대로 하면 분모가 0이니까 1에서 정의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냥 연속이 아니야. 하지만 극한값이 존재하죠. 이렇게 극한값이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1이 아닐 때는 이 식을 따르지만 1일 때는 3이라는 이 극한값과 똑같은 값을 줘버리면 요 식은 우리가 뭐가 될 수 있다? 연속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구간에서의 연속. 자, 지금처럼 이 구간, 딱 요 구간에서만 보는 거지 다른 건 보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다 이렇게 이어져 있으면 연속이에요. 예를 들어 얘가 요렇게 주어져도 여기서 다 연속이죠? 연속인데 여기를 조금만 벗어나 버리면 여기서 불연속, 여기서 불연속 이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간에 따라서 같은 식이어도 같은 그래프여도 구간에 따라서 그 구간 전체에서 연속이냐 아니면 불연속이냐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 구간에서 불연속이라는 건 하나만 불연속이어도 불연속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연속인 구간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뒤에서 또 하나하나 하겠지만 일단 첫 번째 분모가 0인데 따로 주어지지 않았죠? 그럼 얘는 x는 3에서는 불연속이에요. 기억해요. 분수인 함수인 경우는 분모가 0이면 불연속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얘 그래프, 이거 그래프 기억나나요 이거? 2분의 1일 때가 0이죠. 그리고 양수고 무리함수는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예요. 즉 여기서는 정의가 되니까 0인데 이쪽에서는 정의가 안 되니까 0이 아니에요. 그래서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만 연속이고 그렇지 않으면 불연속이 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항함수는 모든 점에서 연속이다. 이거 나중에 한번 또 정리를 해주겠지만 보시면 다항함수는 무조건 다 연속. 분수함수인 경우는 분모가 0인 점에서 불연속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루트는 fx가 양수인 구간에서는 연속, 그렇지 않으면 불연속. 가우스는 요게 정수될 때마다 불연속, 그렇지 않으면 연속이 됩니다. 가우스 그래프 기억나나요 이거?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이면 그래프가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1 색칠되고 여기 이렇게 1, 그다음 여기가 2면 여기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정수될 때마다 다 불연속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 얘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뒤에 가면 한 번 더 나옵니다. 한번 싹 정리해 줄게요. 이것도 다 그런 얘기들이고, 그럼 연속성을 조사해라. 자, x는 1에서 연속성을 조사해라. 1에서 연속성을 조사하는데 절대값이 있네. 우리 극한값에서도 절대값이 있고 그 절대값에서 1에서 예를 들어 0이 되면 얘는 무조건 좌우 극한을 나눠서 해야 된다고 했죠. 그럼 좌극한을 볼까요? 좌극한 1보다 작은 수 0 넣어보면 여기가 음수죠. 그런 때면 절대값을 없을 때 어떻게 해라? 마이너스 붙여라. 그리고 약분되고 그럼 얘는 그냥 마이너스 1이다. 우극한은 2 넣어보면 양수니까 그냥이다. 그럼 얘 그냥 약분되니까 1이다. 그럼 좌우극한이 다르네. 그럼 함수값까지 비교할 필요 없이 좌우극한이 다르니까 얘는 불연속 이렇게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 가우스 그래프. 자, 가우스 그래프는 이거요. 조금 어렵게 설명하자면, 어렵게 설명이 좋은 건가? y는 x 그래프에다가 가우스를 씌우면 요 가우스 얘가 1이 될 때, 2가 될 때, 여기 마이너스 1이 될 때, 0이 될 때 중심으로 이렇게 싹 그어서 얘 값을 전부 다가 이쪽으로 떨어뜨려 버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 있으면 떨어뜨려 버린다. 이렇게. 그리고 얘를 여기다 떨어뜨리면 요렇게 구분이 안 가. 여기, 여기 이렇게 얘를 다 일로 떨어뜨려서 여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라색들이 그래프니 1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좌극한은 0. limit x의 좌극한, 1의 좌극한 가우스 x는 0. 이렇게 좀 어렵죠? 단순하게 얘가 0.999, 우리 수직선상에서 가우스라는 건 바로 이 수들의 왼쪽 정수예요. 내가 여기 수들의 바로 왼쪽 정수는 0이죠. 그러니까 얘는 0이에요. 여기 요 사이의 수들의 왼쪽 정수는 1이죠. 그러면 얘는 1이에요. 그러니까 우극한은 몇이다? 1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얘는 1이 된다. 그래서 다르니까 얘는 연속이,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자, 여기 0이죠? 그럼 0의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비교해봐라. 0의 좌극한, 빨간색으로 갈게요. 좌극한이라는 건 0, 0, 0의 좌극한이라는 건 어느 식을 가져야 돼? 여기죠, 여기. X제곱 빼기 1. 그리고 다항식은 극한값이 곧 함수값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플러스는 요 식을 가져오는 거죠, 요 식. 그리고 다항식이니까 극한값은 1. 그럼 얘가 이미 다르니까 얘는 그냥 불연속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물론 절대값이 있고 0이니까 좌극한 우극한을 나눠서 해도 되는데, 우리 얘 그림 그릴 줄 알면 이 절대값 원래 y는 x 그래프에서 음수분을 위로 올리라는 얘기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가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라는 걸 이미 알아요. 그래서 얘는 굳이 좌극한 우극한을 안 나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절대값 x 그래프는 그냥 0이고, 얘는 함수값이 1이니까 얘는 극한 극한 함수값이 달라. 그래서 얘는 불연속이야. 요게 두 개가 달라. 그래서 불연속이다. 자, 얘는 limit 가우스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봅시다. 0의 좌극한은 아까 가우스란 숫자는 결국은 0의 좌극한이면 여기거든요. 여기만 보면 되죠. 여기. 그런데 가우스 함수는 바로 왼쪽 정수라 그랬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고 극한값 가기 전에 이미 1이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럼 플러스 1이 되죠. 0을 집어넣으면 1. limit x가 이번에는 0 플러스 0 플러스일 때는 여기 1을 여기에 여기에 가우스 씌우면 바로 왼쪽 정수 0이 되니까 얘는 x가 되고 0이 되니까 얘는 다르니까 불연속이 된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연속인 함수인데, 자, 여기 특별한 머리 없이 분모가 여기가 0이 돼버리죠. 그럼 얘는 당연히 정의되지 않으니까 불연속이에요. 여기는 분모가 2가 되고 여기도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지만 얘는 따로 이렇게 정의해뒀죠. 그러면 결국은 얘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 인수분해 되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 약분하고 2 집어넣으면 3이네. 2와 3 다르니까 얘는 불연속이에요. 얘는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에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요거 2 집어넣으면 4인데 얘랑 얘랑 같으니까 연속이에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건 뭐 좌극한 우극한은 그냥 계산해버리면 될 거고, x는 얘에서만 연속인 함수는 역시 얘는 극한값 함수값, 얘도 극한값 함수값, 얘는 2를 중심으로 2를 넣으면 정수니까 1의 좌극한과 우극한을 나눠서 풀어야 된다. 답지 있으니까 나중에 다시 답지 보면서 생각합시다. 자, 그래프의 연속과 극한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첫 번째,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 우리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건 어떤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어긋나는 거죠. 어긋나는 데는 바로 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개수는 한 개예요. 그런데 연속인 건 이어지지 않으면 다 연속이야. 여기 이어지지 않았죠? 여기 함수값과 극한값 다르죠? 그러니까 총 몇 개? 4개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양끝점 빠졌기 때문에 여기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쪽과 이쪽은. 얘 봅시다. 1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가? 1에서 뚝 떨어져 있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 불연속점은 하나, 두 개만 돼야 된다. 두 개. 그래서 뚫렸고, 그 다음에 2의 극한값. 2의 극한값은 우리 연속은 아니지만 극한값 요렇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오면 다 몇으로 가고 있냐면 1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맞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거를 좀 보고 할까요? 역시. 자, 0의 우극한, 극한값이 0의 우극한 요렇게 가니까 1 맞았어. 얘는 뭘 물어본 거야? 연속임을 물어봤죠. 1에서 연속인가요 지금? 극한값은 여기고 함수값은 여기니까 연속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뚫렸다. 불연속이어서.
X는 1에서 연속인가? <clears throat> 자, 여기 불연속이죠. 불연속인데, 그리고 얘 극한값은 같죠. 그럼 극한값 함수값을 볼 거예요. 이 전체를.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의 fx는 얘는 0으로 가고 1을 집어넣으면 2로 가니까 0 나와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함수값 1 빼기 1 f1은 0 곱하기 1이니까 0이에요. 그럼 얘네가 같네. 그러니까 얘는 연속이 맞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사항을 알 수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인데, 연속 곱하기 x는 a에서 불연속이 됐어. 근데 얘가 연속이 나오려면 얘가 함수값이 0이 돼야 돼요. 무조건. 기억해요. 0. 대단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거 계속 나올 거예요. 연속과 불연속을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그 연속점이 불연속에, 얘가 불연속 예를 들어 L, M 뭐 이렇게 다름인데 똑같은 값을 곱해서 같은 값이 나오려면 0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연속과 연속 곱해서 연속이 되려면 그 연속인 함수값은 반드시 0이 돼야 된다. 기억, 저장. 얘를 봅시다. 이 디귿만 볼게요. Fx는 요거에서 1에서 연속인가? 그럼 y는 마이너스 이고 우리 요렇게 돼 있을 때 x가 아닐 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얘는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라. 그리고 1이 여기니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자, 얘는 연속인 건데 얘가 보시면 1에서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죠. 그래 이런 거는 둘 중에 하나로 좌극한 우극한 다르면 무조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으로 하셔야 돼요. limit x가 1의 좌극한. 자, 1의 좌극한은 이렇게 오니까 얘가 1 가죠. 1. 여기 얘가는 1. 자, 얘는 1의 좌극한은 이렇게 오면 얘가 이렇게 오니까 얘가 이렇게 옵니다. 그럼 마이너스 1에 뭘 봐야 되냐면 우극한을 보셔야 돼요. 마이너스 1의 우극한. 그럼 얘는 몇으로 가냐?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limit x가 1의 우극한. 자, 얘는 이번에는 1의 우극한 요렇게 오면 얘가 이렇게 오니까 얘가 마이너스 1로 가죠. 1의 우극한은 얘가 이쪽으로 오면 얘가 이쪽으로 오면 얘가 이렇게 와야 되고, 그럼 얘가 이렇게 오니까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 된다. 그럼 얘가 1로 간다. 그래서 마이너스 1 갖고 함수값 f1, f-1은 f1의 값 요거 1, f-1의 값 이거 마이너스 1. 그럼 다 같네. 요거 다 같죠. 그러니까 얘는 연속이 맞다가 됩니다.
합성함수 개념으로 바라보는 것까지 좀 할 줄 알면 좋겠어요. 미정계수의 결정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다음 시간에 이거 할 얘기들이 또 많아요.